정재훈 초대석으로 진행되는 사 대 사 한중전, 여러분들 이십일 판 십일 선이고요. 어, 네, 상금은 여러분들 총상 승리팀은 사십만 원, 그리고 패배팀은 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최우진 대 웰로우.
그리고 라인업은 한국팀이 정재훈의 남스파, 최우진 소울, 구미의 마도학자, 얌얌 쿠노이치, 그리고 중국팀은 웰로우 웨펀, 사나님 여그플, 초동성 마도, 우한님 드랜 되겠고요. 좌측 하단에 여러분들 적혀져 있으니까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일 세트 최우진 소울과 웰로우님의 웨펀이 또 여러분들 만나게 됐네요. 자, 그리고 또 중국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은 웰로우님은 다들 아시죠? 중국 일 위 웨펀. 그 사냐님 여그플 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사나님이라고 중국 여그래플러인데 진짜 잘해요. 여러분, 제가 어느 정도라고 느꼈냐면은 제가 어느 날 봤어요.
네.
봤는데 이분이 다 패고 다니는 거예요. 그 같은 이제 중국인 분들을. 그래서 제가 느꼈어요.
네.
이거 심상치 않다. 그래서 봤는데 여기, 그리고 여기 중국 여그래플러가 진짜 좋은 게 여러분, 연잡 성공률이 거의 백 퍼센트예요. 핑 때문에.
그쵸. 핑이 좀 높기 때문에 연잡 성공률이 상당히 높죠. 그리고 우한님은 드레나 하시는 분이고, 초동성님은 다들 아실 거예요. 옛날부터 그 정말, 아니, 저 옛날에 이천팔 년도 구 년도에 던파리그 나올 때 그때 그 중국 분들을 초청해서 약간 그 던파리그 내에서 한중전을 좀 했었거든요.
맞죠, 맞죠. 네.
그때 있었던 분이에요, 초동성님이.
아, 와, 터졌다.
네.
소울 입장에서는 제일 만나면 안 되는 엔트리를 만났기 때문에 제가 가야겠네요. 제가 이때 웨폰을 가야 되는 엔트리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재훈이가 게임할 때는 저는 좀 조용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아, 좋다. 집중 좀 할게요. 오케이. 이거 핑크 통파 귀엽죠, 님들?
<laughs> 그리고
샤나님.
grappler 나옵니다. 중국 여grappler.
어이. 아, 이거 안 당해줘야겠다, 다음에. 저거 할 줄 아네.
아, 뭔가 포스가 있는데요?
아니, 저게 제가 이제 또 생각이 달라져요. 왜냐면은 저걸 할 줄 아냐 모르냐를 이제 알거든요. 이제 알기 때문에 다음에 플레이가 좀 바뀔 거예요.
어, 좀 약간 중국 여그래플러분 포스가 있는 것 같은데 게임하는 거 보니까.
네. 아, 근데 아까 스파이어가 원래 안 맞는 건데 갑자기 끌려가더라고요. 그 약간 그런 핑 차이가 있어요.
근데 분신도 이거 시, 딱, 아, 열 개 찍은 거 맞지? 자, 여그래플러분. 한국에서는 쿠노이치 얌얌이에요. 점프할 때 맞춰서, 아, 상대가 점프를 안 하니까, 어우. 그래.
근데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쿠노이치가 좀 좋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 팀이 약간 에이스일 수밖에 없어.
저 좀 잘, 잘 잡지 않나요? 다.
이제 잘 잡는 것도 그건데요. 이제 좀 이제 상대 입장에서 안 익숙한 직업이니까.
그렇죠.
중국의 쿠노이치가 제가 알기로는 고수가 딱히 없는 걸로 알거든요.
그 웨폰이랑 grappler가 있기 때문에 weapon grappler가 쿠노이치 좀 띠껍긴 합니다. 렌탄을 마스터한 스킬 트리네요.
보시죠. 방금도 이제 원래라면은 저런 거 사실 안 당해주실 분인데 이제 쿠노이치 약간 생소한 거야.
음, 많이 안 하다 보니까.
네.
약간 잘하는 쿠노이치가 없으니까 좀.
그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는 지금 얌얌님이 이제 강제로 약간 에이스가 된 거죠. 봐봐, 지금 약간 그렇게 못 질러보잖아.
와, 그 영포 냈는데?
그러니까 이게 못 질러본다. 잘 몰라가지고.
오, 뭐지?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 에이스일 수밖에 없어.
야. 중국에서는 도적 고수가 많이, 옛날부터 그냥 도적을 잘하시는 분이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핑 차이가 도적이 너무 심하게 나니까 그 핑 차이의 손해를 도적이 약간 안 하려고 하죠.
자, 마도학자.
아이고. 일단 잔영 있고 아직 괜찮아요. 나이스. 청격 안 맞았고. 이거 띄울 수 있나요? 아, 그쵸. 저렇게 이제 핑 차이가 있어가지고 저 쿠나이가 막 통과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서 손해보는 캐릭터들이 좀 안 좋아. 손해를 안 보는 직업들이 중국에서 강캐예요.
자, 호도를 뽑아주고. 아무래도 점프할 때 쿠노이치가 또 격추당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쵸. 그래서 마도학자 나왔죠.
얌얌도 점프를 굳이 막 이렇게 막 적극적으로 하지 않네요.
좋아요. 퀵스 빼고.
어, 이거 잘했다. 방금 쿠노가 대처 잘했어요.
어, 좋아요. 그래서 위상 빼고. 아, 까비. 사십사.
야, 쿠노이치가 어, 이런 식의 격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점프를 하기가 좀 힘든 거거든요, 쿠노이치가.
까비. 알겠습니다. 까비.
점프를 안 한다고 해도
이제
성능이 괜찮네요, 쿠노이치가.
얌얌님이 또 이제 그런 데서 또 이제 얌얌님은 생, 상대보다 이제 좋을 수밖에 없죠. 생각보다. 왜냐면은 얌얌님은 그래도 마도전을 좀 해봤기 때문에 쿠노이치로 상대 입장에서는 생소할 거예요, 좀.
어, 위상변화를 지금 썼어요, 마도학자. 호도르, 아, 오!
어, 어, 좋은데?
여기서 집중력이 중요한데.
좋다, 좋다.
선풍.
지금 이렇게 견제 싸움 가면은 쿠노는 바로 안 죽거든요. 괜찮아요. 고매미 한 대 맞는다고 아직 안 죽어요. 오, 좋다. 오!
오, 잘하네. 야, 사실 얌얌이 요새 연앤마가 진짜 무서운데 <laughs> 사실 쿠노이치도 지옥이거든요.
그쵸. 이게 오히려 여기서 연애만보다 쿠노이치가 진짜 더 셀 수도 있어.
네.
이 익숙한 직업 말고. 오, 좋은데요?
오, 너무 좋은데? 드렌도 한 이십 초가 지나, 아니, 초반에도 세긴 하지만은 이십 초 이후부터는 부터는 흰창이 오기 때문에 그때부터 진짜 세지거든요.
이게 한국 서버에서 하시면은 그래도 익숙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쿤, 얌얌님이랑 할 때 좀 이제 얌얌님도 그 좀 한 번씩 지고 그러는데 확실히 중국 분들이 쿠노이치 고수가 없다 보니까 좀 다 그게 어려운 것 같네요, 대처가. 근데 여러분 진짜 고수들은 어차피 이거 한두 판 맞아보고 또 이제 바뀝니다. 또 진짜 뺐고요.
퍼멀 타이밍 너무 좋은데요. 레이지 모드 버프 켜주고 구석이기 때문에 콤보, 이번 콤보의
어, 이거 레이지라서 거의 뭐 이겼다고 봐도 되겠는데요?
끝을 낼 수가. 선풍.
그쵸? 선풍 나이스!
와, 혼자서 삼 킬을 때려버립니다.
역시 얌얌. 제가 오늘 시작 전에 그랬거든요.
어, 어 죄송한데, 어, 좀, 좀, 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시작 전에 그랬거든요.
네네네.
이거 솔직히 생각을 해봤어요.
네.
상대 입장에서 쿠노이치 이거 잘 모른다. 이거 개빡셀 거다. 얌얌님 캐리 좀요. 제가 카톡도 해봤습니다.
와, 너무 좋은데요, 얌얌. 사실 그 한국 스폰에서도 쿠노이치를 좀 자주 섭외하기 힘든 게 <laughs> 좀 약간 약간 아, 중국 채팅창에 쿠노이치 욕밖에 없다고?
아, 그렇죠.
<laughs> 자, 오! 이거 재밌.
오, 쿠노이치도 grappler.
그리고 중국에서는 여그래플러 분이 나왔어요.
역겨운 닌자 녀석이란데요?
자, 아, 근데 중국 여그래플러 분, 어, 움직임이 너무 좋은데?
확실히 grappler를 이제 격투가를 할 줄 아시는 분이에요.
어, 이거 뭐, 저도 또 격투가 게임을 좀 많이 봐, 많이 봤잖아요. 어, 움직임이 너무 좋은데, 근데? 가벼워.
어, 잘 피했다. 반잡 타이밍 잘 넘, 잘 넘겼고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 여러분들 한중전 풀버전, 그 정지훈 초대석 및 여러분들 어제 했던 슈퍼스톤 K 전부 다 김현도 멤버십, 멤버십 회원 전용 동영상으로 올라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멤버십 가입 한 번씩 해주시면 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와, 쇼 좋았다. 이게 콤보 데미지가 근데 진짜 아프거든요.
여기서 와케를 쓰, 와, 와케 쓰나?
와, 이게
와, 와케, 와, 왜 어디까지?
데미지가, 와, 어, 잠깐만, 와, 잠깐만요.
야, 원코맨 해버리는데? 그래, 노, 노반잡 아니었나요, 콤보에?
노반접이었어요.
반잡이었으면 죽었는데?
던졌으면 죽었죠?
뭐지?
이게 grappler다.
아니, 왜냐면 애슈님은 여러분들 그 숄더 태클을 콤보에 안 쓰세요. 숄더 태클 레벨도 일 레벨이고, 근데 이분은 숄더 태클 마스터여서 콤보 데미지가 조금 더 센 느낌이죠, 여러분들.
아, 이게 근데 우리가 웨폰 마스터를 내가 가야 되겠다. 우진이가 웨폰 마스터가 어렵거든요.
근데 이거 쿠노이치면 모릅니다.
아직 레이지긴 해. 어? 왔다!
왼쪽으로?
이거 레이지여서 여기서 세게 넣고 견제기 맞추면 죽일 수 있거든요?
그렇죠? 시간도 넉넉히 남아있는 상황에서 왼쪽 구석에서 커스스피어 바닥 깔고 선풍까지, 그리고 두꺼비.
두꺼비 킥스 뺐고요. 킥스 와, 죽었어!
와, 씨발.
죽었어!
야, 중국 사람들 지금 쿠노이치 욕하고 난리 났겠는데요?
내가 봤을 때 지금 머리 뜨끈뜨끈 하겠는데요?
오지씨가 말하기로 중국 채팅창에서 역겨운 닌자 녀석이라고 하는데요. <laughs> 역겨운 닌자 녀석이라는 채팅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중국 방송 채팅창에서.
오, 카운터 좋았어요. 좋아요.
오,
봐봐요. 이게 저런 화염 선풍 같은 거 원래 생각하면은 잘 안 맞거든요?
백스텝도 해줄 수 있고,
네. 근데 이게 잘 아직 대처가 안 되는 것 같아.
선풍과 그리고 그 샤컷 찌르면서 저 뭐지? 어, 화염구를 좀 의식을 좀 많이 하는데, 한국 서버 사, 유저들은 중국에서는 거의 많이 못 맞아본 매콤한 맛일 거예요.
화염구 이제, 네. 그쵸. 맞죠? 오, 오, 오!
어?
어퍼로 버텼다.
왜 안 맞았지? 어, 어퍼로 공중에 버틴 거야?
네. 반중력은 제트치기 무한이거든요?
어?
근데 어퍼로 방금 버틴 거예요.
야, 그 중국 분들 이거 새해부터 정말 화나겠는데?
얌얌은 이런 거 끝까지 하거든요. 얌얌은 포기 안 하고. 와, 너무 잘했다.
오케이, 좋아요.
아, 우진이가 나오네요.
저희 우진, 왜냐면 우진이가 이 맵에서는 드렌도 처음에 어려울 거고 웨펀은 원래 어렵고, 그래서 아마 먼저 나간 것 같아요.
네.
딸피 처리도 좋고 소울이.
우진이가 옛날부터 오지씨한테 많이 맞아가지고 웨폰 약간 혐오증이 있어요. 우진이가 존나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던파 결투장 하는 모든 사람들한테 개쌍욕하고 힘, 저 뭐지? 족밥 취급하는데 또 자기한테 인, 인간적으로 센 사람이 있어요. 이스피랑 오지씨는 무한 리스펙합니다. 또라이 새끼. 지가 못 이기니까, 그러니까 못 이기면 차라리 어 너가 짱이야! 내가 그래서 지는 거야. 이 새끼 진짜 웃긴 새끼예요. 우리 좀 귀엽죠, 그런 면이.
좋아요. 이거 이러면 딜교가 되거든요. 라사로.
그쵸?
라사 아파요. 지금 라...
자, 이거, 이것만 이겨주면 또, 어, 어, 똥가루 없나?
아, 이겼어요. 어차피 이거는 몰아서 치면 죽기 때문에 나이스.
어, 어, 좋죠. 자, 드래고니아 랜서가 나오고 웨폰 마스터가 뒤로 빠집니다.
제가 웨폰을 어... 이게 어쩔 수 없이 제가 되게 남아야겠어요.
자, 어, 근데 한중전 오랜만에 보니까 재밌는데요?
아, 이게 또 제가 말했잖아요. 아무리 직업 구성이 그래도 이게 또 분위기가 그렇게 되면은 예.
네. 아, 또 전 또 격투가로서 그, 저 grappler 게임을 좀, 아, 제가 좋아해요. 제가 애슈님 게임도 엄청 좋아하잖아요.
음.
난 격투가 게임 보는 거 엄청 재밌어.
그쵸, 그쵸.
오, 근데 스탠딩? 오!
어, 이게 어? 실수했다.
그렇죠. 이러면은, 이러면 좀 더 봐야죠.
아, 근데 열받지 안 잡혔는데? 이거 그래도 라사가 묻어가지고 라사 딜은 들어가거든요. 육천, 육천. 육천 하나 넣었어요. 여러분, 대장전에서 육천 넣고 안 넣고 은근 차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구미의 마도학자가 나오죠. 마도로 드레니 할만한가?
제가 알기로는 사실 그렇게 할만하진 않은 걸로 아는데, 네.
아, 근데 마도가 웨폰을 가는 것보다는, 그쵸, 이게 맞죠, 엔트리가.
네. 남스파가 어쩔 수 없이 웨폰을 이제 가는 게 나으니까. 그리고 혹시라도 지면은 저로 드렌한테 무조건 지는 건 아니니까.
그쵸, 그쵸. 아, 그렇죠. 이게 엔트리상은 맞네요. 자, 빠이야 빠이야. 어, 근데 중국 마도학자는 호도르가 마스터였는데 구미는 레벨이 좀 낮은 것 같네요. 그 호도르의 그 크기가 작은 걸 보니까.
아마 스킬 트리에 이제 좀 서로 이제 스타일의 차이가 있지 않나.
오, 같은 마도여도 약간 스킬 트리의 차이가 있다는 말씀이신 것 같고.
네.
자, 일단은 견제로 이득을 많이 보고 있어요. 호박고구마.
<laughs> 호박고구마요?
아, 갑자기 생각나서. 아, 최근에 그 고깃집을 갔는데 그 고깃집 그 숯불 밑에 불판에 그 고구마 넣어주더라, 도, 넣어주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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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사장님께서 이 고구마 꼭 드세요. 호박고구마라서 정말 맛있습니다. 그러셔가지고 갑자기 그게 생각났는데 죄송합니다.
오. 어?
개소리였고요.
킥스 먹었다.
여러분 이런 것도 재줘야 돼요.
그래서 아, 그렇죠, 그렇죠. 같은 팀이 재주는 게 더 확실하고 좋기 때문에. 어, 그럼 방금 버팔로프, 아, 인게이저 경직 이후에, 와.
좀 조심해야 돼요. 아, 큰일 났다.
야, 이거 흰창 있나요?
아, 이거는 사실상 없어도 죽었죠.
아, 그쵸. 재훈씨 말대로.
더 안전하게 죽이려고 혼자 쓰네요.
와.
아, 이게 여러분 사탑에서 드램 빡세거든요.
안 그래도 좁은 정재훈의 어깨가 무거워집니다. 정재훈 파이팅! 킥잡 이후에 이어지는 깔끔한 중초 마무리, 그리고 풀피 이러면 웰로우까지 갈 수 있는데요. 정재훈 파이팅! 전 아가리 닥치겠습니다.
발도를 안 쓰네. 공룡왕도 이겼다.
어, 너무 섹시했어요, 재훈씨. 역시 게임할 때가 제일 섹시합니다, 재훈씨. 저 방금 꼴렸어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야, 역시 웨폰전은 진짜 야무지시네요.
후! 이제 또 저는 스파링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아, 그렇죠. 오지씨가 많이 해봤기 때문에 아, 너무 깔끔했습니다. 아, 마지막에 약간 강제기상보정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서 제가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네.
아, 크발이 없는데, 아, 어떡하지?
아, 그쵸. 쿨타임이었죠.
어, 진짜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생각 진짜 많이 했는데 아.